오늘 리뷰할 유니크 아이템 셰퍼의 망치 레전더리 mallet, 보통 구말렛이라 부른다. 고정옵션 열, 파괴불가, 타격시 20% 확률로 10레벨 전자기장 시전, 공격속도 플러스 20%, 최대 피해 플러스 2에서 198, 명중률 플러스 8에서 792, 번개 피해 50에서 200 추가, 생명력 플러스 50, 번개저항 플러스 75%, 시야 플러스 1, 언데드에게 주는 피해 플러스 50%, 변동옵션 하나, 피해 플러스 100에서 130% 증가, 총평, 타격시 전자기장 시전, 한손 무기임에도 최대 300이 넘는 데미지, 번개저항 75%까지 있어서 레거시 1.09 시절 질딘의 원탑 무기였다. 하지만 1.10 패치 이후 폭풍 채찍이 등장하게 되는데 이에 비해 필요힘이 189로 64나 높다는 점, 낮은 공속 때문에 4프레임 질딘 세팅하기가 어렵다는 점, 파괴불가 옵션 때문에 에테가 안 나와서 데미지 면에서 밀린다는 점 때문에 질딘 무기의 원탑 자리를 내주게 된다. 지금은 더 좋은 성능을 가진 여러 무기들에 밀려 추억의 무기가 되었다. 결론, 레거시 1.09 시절까지도 질딘의 원탑 무기였지만 지금은 여러 좋은 무기들에 밀린 추억의 아이템.